여러분 안녕하세요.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의 신열강입니다. 오늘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제오 회의 주인공은 홍대용, 박지원과 더불어 북학파의 중심인물로 활동한 박제가입니다. 박제가는 천칠백오십 년 승정원 우부승지의 서자로 서울에서 태어납니다. 박제가는 서자로 태어났기에 열한 살 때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어머니와 함께 본가에서 떨어져 나와 따로 생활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그는 어린 시절 경제적으로 늘 곤궁하였고 이곳저곳을 떠돌며 생활해야 했다고 합니다. 십 대 후반에 그는 비록 노론 명무가 출신이었지만 출신 성분을 따지지 않고 널리 인재들을 모아 가르쳤던 박지원의 제자가 되어 북학파의 일원이 됩니다. 그는 박지원 밑에서 이덕무, 유득공 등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과 교류하였는데 특히 이덕무와는 매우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이십 대 후반에 박제가는 이덕무, 유득공과 함께 건연집이라는 시집을 한 권 냅니다. 그런데 이 건연집이 유명해져 청나라에까지 알려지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는 사행사 채제공의, 어, 덕, 덕택으로 채제공을 수행하여 청나라를 다녀오는 영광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때 청나라를 다녀온 후 청나라에서 보고 들은 것에 자신의 생각을 더하여 북학기를 짓게 됩니다. 신분 차별에 대해 개혁 의지가 있었던 국왕 정조는 천칠백칠십칠 년 서울 허통절목을 반포하였고, 곧이어 천칠백칠십구 년에는 이덕무, 유득공 등을, 이덕무, 유득공 등의 서얼들을 규장각 검서관으로 파격적으로 임명합니다. 서자 출신이라 관직 진출이 힘들 것 같았던 박제가도 이때 정조의 부름을 받고 왕실 도서관인 규장각에서 각종 도서의 수집 및 간행 업무를 맡아보는 검서관에 임명되어 열심히 활동하였습니다. 이 규장각 검서관으로 활동하면서 박제가는 국왕인 정조에게 여러 차례 개혁적인 시무책을 지어 올립니다. 이 박제가의 개혁사상의 핵심은 상공업 장려, 신분 차별 타파, 해외 통상, 과학, 기술 진흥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개혁사상은 당시 집권층인 노론, 노론층의 생각과는 다른 것이었고, 이로 인하여 그는 곧 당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는 문체반정이라는 이름하에 비속한 문체를 사용했다는 죄목으로 반성문의 일종인 자성문을 지어 바칠 것을 강요받습니다. 이에 박제가는 자신이 사용한 문체의 정당성을 항변하는 반성문 아닌 반성문을 지어 올립니다. 마흔한 살의 박제가는 두 번째 청나라 사행길에 오르는데 그는 이후에도 두 번 더 청나라를 다녀오게 됩니다. 박제가는 이렇게 여러 번 청나라를 다녀오면서 청나라를 보고 배워야 한다는 그의 북학사상이 점점 더 완숙해져만 갔습니다. 규장각 검서관과 여러 차례 사신단의 일원으로 참여하면서 정삼품 군기시정까지 역임한 박제가였지만 그는 마흔다섯의 나이에 춘당대 무과에 응시합니다. 그래서 춘당대 무과에서 장원을 급제하게 됩니다. 그는 또한 이후 부여 현감, 영평 현령 등을 역임합니다. 그는 천팔백일 년 이덕무와 함께 그의 네 번째 청나라 사행길이자 그의 마지막 사행길에 오릅니다. 그런데 귀국 직후에 그의 사돈이 주동이 되었다는 흉사사건에 연루되어 그는 함경도 종성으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천팔백오 년 유배에서 풀려난 그였지만 그는 이후 별다른 행적 없이 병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타까운 점은 그의 죽음의 시점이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록에는 그가 천팔백오 년에 운명했다고 나오고 또 어떤 기록에는 그가 천팔백육 년에 운명했다고 나오며 또 다른 기록에는 그가 천팔백십오 년에 운명했다고 나옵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무렵 이 박제가는 사람들의 관심을 전혀 받지 못했다는 것인데 북학파의 중심인물의 최후치고는 참으로 쓸쓸한 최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북학의는 박제가의 사상이 잘 담겨있는 그의 대표적인 저서입니다. 그는 당시 청나라를 더 이상 야만족의 국가가 아니라 선진국으로 인정하여 청나라를 보고 배워야 한다고 그때 당시로는 혁명적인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는 수레, 선박 등의 청의 선진 문물을 조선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활용해서 조선에서도 상공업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또한 이 북학의에서 우물물의 비유를 통해서 소비와 생산의 관계를 설명하였습니다. 그는 절약보다는 소비가, 소비를 장려하여야만 상공업이 발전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박제가의 삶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그럼 이런 박제가 관련 내용이 우리 계리직 시험에는 어떻게 문제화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문제는 이천십육 년도 기출문제입니다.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주장한 실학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대체로 재물은 비유하건대 샘과 같은 것이다. 퍼내면 차고 버려두면 말라버린다. 비단옷을 입지 않아서 나라에 비단 짜는 사람이 없게 되면 여성들의 기술이 쇠퇴하고 쭈그러진 그릇을 싫어하지 않고 기교를 숭상하지 않아서 나라의 수공업자들이 기술을 열심히 익히는 일이 없게 되면 기예가 망하게 된다. 네, 이것이 바로 북학의에 나온 우물물의 비유이고, 따라서 이, 이렇게 주장한 실학자는 바로 박제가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박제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선택지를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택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지구자전설을 주장하였다. 이 번 절약보다 소비를 권장하였다. 삼 번 수레와 선박의 이용을 역설하였다. 사 번 청의 문물을 적극 수용할 것을 제창하였다. 여러분들 모두 답 쉽게 찾으셨죠? 네, 정답은 일 번 지구자전설을 주장하였다입니다. 나머지 절약보다 소비를 권장하고 수레와 선박의 이용을 역설하였고 청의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할 걸 주장한 것 모두 박제가에 대한 옳은 설명이 맞고요. 참고로 이 일 번 선택지 지구자전설을 주장한 건 홍대용입니다. 홍대용은 그 저서인 의산문답에서 실원과 허자의 문답 형식의 대화를 통해서 이 지구자전설을 언급하기도 하였는데, 이 일 번 선택지 역시 알아두시면 나중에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계리직 시험에 나오는 한국사 인물 이야기 제오 회 박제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